졸꾸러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박사티비의 신박사입니다. 오랜만에 야외에서 찍습니다. 신채아 양이 어, 미술학원을 마쳐서 집에다 데려다 주고 저는 사무실로 가고 있습니다. 어, 오늘 원래 책 영상이 올라가야 되는데 저는 이렇게 조금 여러분들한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게 뭐냐면은 이 주마다, 그 다음에 어쩔 때는 또 일 주 간격으로 거의 이 년이 넘었죠? 진짜 이렇게 한 주기도 거르지 않고 책을 꾸준하게 읽고 꾸준하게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거기에 좀 자부심이 있어요. 제가 이제 저희 회사 이사님들이랑 얘기할 때 더비 일도 하고 상상스퀘어 일도 하면서 제가 읽는 책은, 따로 읽는 책은 당연히 기본이고, 우리가 큐블리케이션 한 책은 이 주마다 한 권씩 꼬박꼬박 나오잖아요. 이렇게 내가 바쁘게 살면서 진짜 이 최소 이 주에 한 권을 안 읽은 삼 년은 없다. 최소 삼 년, 한 사 년 정도 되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공부는 기본이다. 이거를 이렇게 우리 이사님들한테 항상 자신 있게 말하면은 거기에 엄청난 리스펙을 해주시죠. 다들 진짜 대단한 것 같다, 미친 것 같다고. 뭐 고 작가님이랑 저는 이게 기본이죠. 아, 이렇게 찍으니까 손이 너무 아프네. 그래서 어, 오늘은 왜, 오늘은, 오늘 책 영상을 올려야 되는데 그 책 영상은 독서연구소에 올렸어요. 왜 오늘 신박사티비 안 올리고 독서연구소에 올렸냐? 책이 너무 어려워요. 왜냐면은 이게 신박사티비에 올리면 이렇게 그냥 고정적으로 읽는 분들이 한 일, 일, 이백 분 정도 계시거든요. 그분들도 제가 그렇게 너무 어려워서 강력하게 추천 못하는, 왜냐면 그분들은 진짜 찐 독서가들인데 그분들조차도 조금 이거는 책을 읽는 거에 대해서 고려해 보셔야 된다. 왜냐면은 이게 인류학 얘기인데, 인류학 얘기인데 너무 깊어요. 너무 전문적이고. 그래서 저도 다 읽었는데 이게 읽기가 쉽지가 않아요. 근데 관련 분야에서는 평점이 어마어마하게 높아요. 고 작가님은 인류학 덕후여갖고 엄청 재밌게 읽었다는데, 솔직히 저는 나중 마지막 삼 장 정도 가면은 되게 유익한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일, 이 장, 일, 이백 쪽동은 진짜 무슨 이게 직립보행에 관한 얘기거든요. 정말로 주구장창 직립보행 얘기만 나오는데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제가 그래서 그 독서연구소에 찍을 때 주의사항, 주의사항 계속 강조합니다. 이게 나, 책이 어렵다고. 그래서 오늘은 그 책은 간만에 독서연구소에 올리고, 오늘은 이게 야외에서 이렇게 날씨가 좋죠? 이제 꽃도 조금 피고, 그래서 야외에서 신선한 공기를 이렇게 맡으면서 영상을 찍는데, 아, 팔이 겁나 아프네 진짜. 이렇게 <laughs> 찍는데 어, 이렇게 될 줄 몰랐다. 제가 이렇게 썸네일에 썼잖아요. 진짜 바쁜데 저희가 진짜 이 로켓가 뭔지 그걸 정말 잘 경험하고 있거든요.
로켓가 뭔지 진짜 잘 경험하고 있는데, 그게 무슨 소리냐? 저희는 이제 스타트업은 아닌 것 같아요. 이제 저희는 확실한 중소기업, 완전 어느 정도 이제 생존이, 어, 생존의 단계에서 벗어나서 이제 확장의 단계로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저희는 스타트업은 아닌 것 같고 중소기업인데, 저랑 이제 고 대표님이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신경을 많이 써서 저희가 오리에 이제 오리와 이수의 베이스 캠프를 마련을 완전 성공적으로 했는데, 스튜디오도 두 개나 만들면서, 근데 그거를 만들 때 인테리어 비용만 어, 오리만 일억을 넘게 썼어요. 엄청 열심히 만들었어요. 작은 공간이지만 정말 잘 쪼개서 잘 만들었는데, 그때만 해도 직원분들이 한 열세 명? 이 정도, 열네 명 이 정도 된 것 같았는데, 그 짧은 몇 개월 사이에 직원분, 새로운 직원분들이 식구들이 계속 들어오면서 회사가 너무 빨리 커졌고, 지금도 여러분 이제 스터디언 가면은 커뮤니티 채용 정보 보실 수 있거든요. 요번에 영상 피디 두 분, 이제 편집자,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출판 디자인 하시는 분 뽑으면은 네 분이 더 들어오시면은 저희가 이제 총 직원 수가 스물네, 스물다섯 그래요. 그래서 직원분들이 다 앉을 데가 없어요. 한꺼번에 고 작가님 말씀 이렇게 전체 회의를 들을 데가 없어요. 보통 전체 회의는 자주 안 하는데 그래도 할 데가 있어야 되는데 한 군데 앉지를 못해. 사무실이 너무 좁아갖고. 왜냐면 거기 스튜디오를 넣느라고 되게 작게 쪼개놨거든요. 아, 그래서 이게 한 서른 명, 서른다섯 명까지는 우리가 계속 뽑으니까 어, 이게 다 모일 데가 필요하다. 그래서 우리가 상상스퀘어는 오리에 있으니까 오리 근방에서 제가 또 열심히 여기저기 사무실을 보고 다니다가 괜찮은 게 몇 개 나와서 어, 내일 모레 뭐 그 사무실 주인이 뭐 팔겠다는 입장만 바꾸지 않으면은 계약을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오늘 또 세 번째 사무실을 보고 왔고, 어, 바로 이제 계약을 할 생각이고, 요즘에 이제 그걸 느껴요. 아, 진짜 우리 회사가 임계점을 돌파하고 이제 폭, 폭발적으로 큰다는 게 이런 거구나. 진짜 무섭게 큰다. 그러면서 여기서 좋은 조직 문화를 만들어야 이게 퀀텀 점프가 또 가능하거든요. 또 고 대표님이 엄청 더비도 새로운 분이 한 분 오셨고 정신이 없어요. 와, 진짜 열심히 해서 잘 돼야 되는 거는 우리의 궁극적 목표였지만 이렇게 뭔가 빨리 클 수 있나 싶을 정도로 이게 진짜 로켓인가 하면서 너무 정신없이 바쁩니다. 그래서 저희는 뭐 시나리오도 대로 된다면은 계속 빨리 확장을 할 거고, 어, 많은 졸꾸러기 여러분들과 직간접적으로 일을 할 생각입니다. 직간접적으로 일을 하면서 여러분들이랑 어, 뭐 그다음에 일뿐만 아니라 다양한 이제 상호작용을 하면서 계속 이제 회사를 키워나갈 거고 사회에 긍정적 영향을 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생각입니다. 아무튼 와, 진짜 살면서 이렇게 바쁠 수 있나? 진짜 저도 데일리 리포트를 그거 스쿼트랑 뭐 영어 공부 때문에 이렇게 표시는 매일 하고 있거든요. 육육육 챌린지도 매일 하고 있고. 저는 사실 데일리 리포트를 쓸 이유가 없어요. 시간이 모자라요, 저는. 어, 저는 뭐 시간을 허투루 쓰지 않기 때문에 데일리 리포트 같은 건 쓸 필요도 없는데, 그래도 데일리 리포트 쓰니까 운동 꾸준히 하고 스쿼트 꾸준히 하고 그러거든요. 아, 근데 진짜 살면서 열심히 살면은 이렇게 빨리 바뀔 수도 있구나. 그 다음에 이게 몇 년 동안 어느 정도 스테이블한 구간에 있다가 임계점 넘으면은 진짜 로켓처럼 팍 올라가는구나. 그거를 몸으로 겪으면서 저는 꾸준히 계속 이렇게 여러분들이랑 소통하면서 어느 자본주의 끝판왕을 꿈꾸는 어느 애기 아빠의 좌충우돌 어, 기업 상장기 재밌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유튜브에 정말 다양한 스토리가 있는데 상장을 처음부터 끝까지 <laughs> 정말로 팟캐스트 골방부터 시작해서 지금 이제 많이 왔죠. 직원분들이 저희가, 저희가 그룹으로 따지면은 상상스퀘어뿐만 아니라 그룹으로 따지면은 어, 뭐 거의 서른 명이거든요. 그래서 진짜 여기까지 오는 것도 뭐 되돌아보면 너무 신기한 사건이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좌충우돌 기업 상장기를 보여드리면서 그러면서 배운 것도 공유하고, 정말로 이렇게 되면 예상치 못한 정말 말도 안 되는 큰 부를 얻게 될 텐데, 그 부의 대부분은 이제 사회로 어, 올바르게 환원하면서 더불어 살 수 있는 세상, 이제 단순히 돈을 환원하는 것보다 더불어 살 수 있는 인식을 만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사무실에 닿아서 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또 만나요.